테아라. 제가 드디어 제가 좋아하는 레지 시리즈 사성을 다 모았습니다.
네.
내가 믿는 맵으로 간다.
이상하네. 아, 아.
왜냐면 메인에 우선 두 개 기계 들어있는데 안 떴기 때문에
형아, 나 한 판 주면 안 돼? 왜? 나 그냥 아,
여기가 너무 급하게 해서 그래. 심한 나오잖아.
이번에는 스틸 락 조합 써보는 걸로.
아, 어차피 이제 이거든.
응?
아,
백구십육.
형아, 걔 못하면은 나 주면 안 돼? 어, 자동이다.
짱크로다일.
자동이다, 자동.
왜 자동이야?
어, 얘 자동 하이볼로 나와, 하이볼.
일단은 얘 먼저.
아, 둘 중 하나라도 잡히면.
야, 레지스틸 와.
두 마리 다 잡히는 경우도 있어?
어. 아, 아! 아, 진짜. 아, 둘 다 놓쳤어.
니는 안 할 거야? 너 너 그냥 또 할 거야?
어, 나 이거.
레지스틸 가자.
아, 까비, 진짜 아깝다.
러시 콤보.
이러고 여기서 한 개가 없어. 아, 이러고서 여기서
오케이.
아, 근데 썬더는 좀 잡혔으면.
러시 콤보.
어, 아니, 기라티나까지 떴는데?
어?
여기 오성 세 마리야.
그래?
여기서 하는 게 아니, 오성 세 마리인데?
여기 세 마리 떴댄다, 야.
아니, 얼마나 못 잡았으면.
와, 저 우선 세 마리다.
아니, 얼마나 못 잡았,
오케이, 시마사리 바로 보내버리고.
아니, 얼마나 못 잡았으면. 여기서 하는 게 아니, 얼마나 못 잡았으면 이렇게 나오지? 여기서 하는 게 기라티나, 루기아, 썬더. 세 마리. 아니, 다섯 마리네.
어, 미스다.
오케이.
그렇지, 이거지.
사백 넘었다.
삼이 너무 좋은 거야?
오케이, 빨간 십자.
그냥 데미지 올라가고.
레지스틸.
썬더에다가, 아, 다 만나면 썬더.
와, 언제 봐도 신기한 레지스틸 가오레 그래픽.
이건 제발 X 떠라. 그렇지. 레지 시리즈 네 마리 다 한 판에 써보고 싶은데 뭐가 단점이냐면 내구가 너무 단단해보다 보니까 얘네들이 안 쓰러져요. 얘네들이. 지금 보면은 무방어 이십 수 노란 숫자를 그냥
이 정도면 한 마리는 줘야 되는데. 썬더는 근데 두 시간 전부터 있었는데.
버텨버리는 모습.
아, 잠깐만. 아, 실수로 이거 눌러버렸다.
아, 아쉽다. 제발 스틸아, 제발 해줘. 레지스틸 해줘. 이거지. 야, 영 점 영칠 명중해야 한다. 아, 저거 왜 하필 회피 떴어. 와, 레지스틸 맞았다 이거.
자기 눈으로 레이저를 쏘. 오케이.
아, 오케이.
근데 우리 아, 아니, 오십 떴는데. 아니, 근데 오십 떴는데 미스는 조금. 어려워. 저기 똥나. 못 지켜.
응원하고 가는 거야.
어, 갈 거야. 네,
루기아. 뒤에 기라티나 숨어있어요.
아, 잡으면
아, 여기에는 하나도 없다.
아, 근데 충전은 뭐.
자, 가자. 가자, 무말랭이.
아, 근데 이건 굳이 왜 가져가는 거야?
일명 타는 쓰레기.
아.
너, 근데 너도 못해.
아, 이거 일부러 놓은 거야. 왜냐면 이거 안 해도 어차피 그냥 쓰러져.
루기아!
어, 잠깐만. 이게 안 돼. 이거 네 개인데? 아, 잠깐만.
아니, 진짜 레지 시리즈 볼 때마다 진짜 웃음벨.
Oh my god. 삼십이 떴다.
진짜 레지 시리즈 나올 때마다 진짜 행복, 행복 회로야.
우와, 우와.
야, 루기아보다 빠른 레지스틸 공개합니다.
아이, 아이, 괜찮아.
무려 루기아보다 빠른 레지스틸이.
얘가 마무리하면 돼.
러시 콤보 할 때는 인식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서 신중하게 해야 돼요.
아, 까비. 내 실피잖아. 얘는 내가 안 맞아. 자, 던져보자. 일단은, 일단은.
역시 루기아의 내구력이란. 강철이면 오케이!
아, 차라리 그냥.
분노 게이지 올리려고 했는데 그것보다 더 좋은 수가 나와버렸네요.
아, 그냥. 아, 차라리 그냥, 그냥 자동이다,
역습의 레지아이스.
그냥, 그냥 자동이다, 자동.
이것이 바로 역습의 레지아이스다.
차라리 자동이다, 자동. 자동이나, 근데. 개 터지겠다.
방어.
어.
에어로블래스트. 우와. 트름 한 방이 진짜 엄청나네. 폭풍까지 불러일으키고. 역시 특수막인 레지아이스야. 이거 미스만 안 뜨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노란 숫자. 상대는 아무것도 안 떴고. 야 이거 야, 야 이거 얘네 심지어 약점이란 말씀. 어? 아이스빔. 자동 문보를 자동 하볼로 만드는, 아 자동은 아니네. 자동 문보를 수동 하볼로 만드는 나. 아, 그래도 세 번까지는 흔들렸네요.
이래서 제잘러 말이 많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오케이. 야, 저 실전에서는 한 턴을 소비하는 꽤 강력한 기술이라고? 아, 레지스틸 급소야? 야, 레지스틸아, 야! 잠깐만요. 하지만 그로 인해 새로 뽑은 지가르데, 아. 하지만 그로 인해 새로 뽑은 지가르데를 쓸, 써볼 수 있으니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 가라, 지가르데. Passive Swarm Change. 오, 야, 멋있는데. 지가르데 모션 오랜만에 본다.
와.
뱀이 건담이 되는 매직.
와, 잠깐만.
제트 기술 찬스! 아, 비행 타입 제트 기술은 뭐였더라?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패턴 쉽네요. 요, 요 포즈? Final Dive Clash! 강조하기 위해 여러 번 말하지만 이거는 얘는 비행 타입 최초 제트 기술입니다. 이야, 그냥 다이브를 그냥 잡아버리네? 푸르른, 푸른 하늘은 포인트. 제가 고스트라 가지고 에너지도 오천사십이나 돼가지고 루기아를 맞으면 주, 갈 수가 있어요.
오, 완전. 얘 공격은 또 뭘까?
야, 원래 지가르데보다 야 엄청 세져서 나왔어요, 얘가.
몰라, 똑같은.
자, 똑같은데 스킬도 똑같고 한데 제트 기술이 유무 차이죠. 근데 제트 기술 이미 써가지고 못 쓰는데 강화된 지가르데는 얼마나 센지 봅시다. 아니, 미스라니 지가르데 날 실망시킬 건가? 그거 봐야 따라잡으면 레전드. 아, 회피하자. 회피 회피. 아, 방어구 십이면은 이거 버틸 수도?
오.
루기아 내구가 있기 때문에. 루기아 내구 몇이야? 야, 특수방어 백팔십삼! 에이치피 백구십! 야, 이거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찡그랑. 아, 못 버티. 오! 와, 이거 보세요!
우리 편의
아! 방금 지나간 거 보셨어요, 이거? 루기아 분노했어! 보여줘!
오빠 오늘 뭔가
오! 비트름 한 번으로 포, 토네이도를 일으키는. 아, 그래, 뭐 이중방어 떴으니까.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루기아 에이치피 봐! 지가르데! 마지막 일격을, 마지막 일격을 사용할 기적, 기적을 주겠다. 막타를 칠 영광을 주겠다, 지가르데. 이번엔 절대 미스를 해, 시, 날 실망시키지 말도록. 아, 이거는 솔직히 루기아 아슬아슬하게 살다.
자동 슈퍼볼이었는데 하이퍼볼 됐죠? 아, 물론 저는 오늘 레지 시리즈와 루기아를 뽑아서 못 뽑아도 여한은 없습니다만. 아, 오케이? 뭐지? 와, 좋았다. 자, 이제 명장면 나올 겁니다. 결과 발표. 내가 오늘 얻은 디스크는? 내가 오늘 얻은 디스크는?
네가 손에 넣은 것은 이거야.
따봉! 아, 지가르데 쓰고 싶은 마음을 잠시 미루고 얘네 쌍 루기아를 써보려 합니다. 에너지랑 능력치 차이가 좀 많이 나기는 한데, 에이, 그래도 최초로 비행타입 Z기술 타이틀 얻었으면은 할만하잖아요?
야생 포켓몬이야. 배틀에서 잡자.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가오 버튼으로 결정.
한쪽은 제트기술, 한쪽은 더블러시다.
루기아.
하하하. 루기아 이연속으로 들으니까 좀 묘하네.
버튼을 마구 눌러서
스피드, 스피드는 누가 더 빠를지? 어? 더블러시 루기아 압승. 더블러시! 오, 오, 미래지. 아, 나는 이걸로 메가니움이 에이치피 사분의 삼 이상이 가는 미래를 봤다. 어?
버튼을 마구 눌러서 포켓몬을 응원하자. 우리 편의 공격.
나도 질 수 없다 하고 루기아가 Z기술을 써보려고 하지만 Z기술 낭비라는 생각을 주인장이 하지만 엑스트라 배틀이 없을 것을 고려해 Z기술을 써줌. 얘는 되게 쉬워요. 위, 아래, 위, 아래 이게 끝이에요. 외우기도 되게 쉬워요. Final Dive Clash. Final Dive Clash!
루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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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기아.
여러분은 칠색조와 루기아 중 뭐가 더 호감인가요? 저는 칠색조보단 루기아입니다. 심지어 날개짓도 똑같이.
볼 레버를
빵야! 그렇지.
하이퍼볼이야.
하이퍼볼 던지는 거에 익숙해졌습니다.
신난다! 포켓몬을 잡았어! 코인을 넣으면
쌍루기아. 오!
강한 포켓몬을
액배에 기대 안 했는데! 와, 감사합니다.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어? 조합을 담아 외쳐봐.
와, 웅장하다.
굉장해! 번개 수준이었어!
우렁차다.
주변의 포켓몬이 외침을 들었어.
오! 요거 당연히 해야지. 안 할 이유가 없지.
연속 배틀 보너스! 하나 더 쓸 수 있게 되었어.
나이스.
에이치피 회복! 배틀 스타트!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따라잡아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느려.
빨간 숫자를 공격!
하나는 미래해지고 하나는 에어로블라스트. 미래예지.
좋았어!
그래, 공격해봐. 해봐. 해봐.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오라마크!
그래, 해봐. 해봐. 한번 어디 한번 해봐.
조심해!
요게 끝이잖아. 우하하하.
서프라이즈 어택!
어이구야, 너도 나와줄 필요 없는데, 리자몽아.
리자몽!
야, 그라운드 포스 지가라덱 땅이기 때문에 거의 안 달다시피 할 겁니다.
버튼을 마구 눌러서 포켓몬을
그 전에 내가 먼저 공격해버렸네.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공격!
상대는 회피. 미스만 아니어라. 에어블래스트.
좋았어!
야, 그래, 어디 한번 공격해봐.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오라마크!
어, 회피 떴네. 어디 한번 공격해보아라. 알려주지, 루기아의 내구력을, 그리고 타입 상성을. 하하하하, 엄청 조금 난다.
버튼을 마구 눌러서
심지어 에이치피 비율도 여기 보시면은 탱카도 나한테 안 돼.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공격!
에어로블래스트!
빅볼을 맞았어. 해냈어. 겟 찬스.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보다 먼저 공격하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이
자, 죽음의 카운트다운 시작. 상대는 못 떴어. 야, 너부터 밝혀.
공격
어, 나 웃어! 나 오십!
이기야. 예스. 이건 어때? 해냈어. 겟 찬스. 지금이야. 겟 타임.
어, 자동 하이퍼볼이다.
볼 레버를 쓰러뜨려.
에이, 아니다. 그냥.
굉장해. 하이퍼볼이야.
괜찮아. 어차피 다 중복이었어.
결과 발표! 이번 배틀
몇 점 나와나 볼까? 이십삼, 이십삼만 점.
네가 손에 넣은 것은 이거야.
맘바드 건네구나.
또 하죠.